가슴이 이렇게 너무 뾰족하니 튀어나온다든가 이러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또 놀림을 받기도 합니다. 이런 것 때문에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술을 고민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반재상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남자 여유증. 여유증이 여성형 유방증이라고 그러죠? 그래서 남자들이 이상하게 이제 가슴이 이렇게 커지는 분들이 있습니다. 남성으로서 이렇게 딱 달라붙는 옷을 입고 싶잖아요. 그럴 때 가슴이 이렇게 너무 뾰족하니 튀어나온다든가 이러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멋을 내기에 좀 많이 방해가 되는 요소가 있어요. 특히 이렇게 좀 청소년들 있잖아요. 청소년들 학교에서 옷을 벗는다든지 또는 군대에 가가지고 또 옷을 벗을 일이 있을 때 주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또 놀림을 받기도 합니다. 이런 것 때문에. 사실은 어머님들이 저기 아드님 보시고 뭐 그런 게 있다면 그 고민 상담을 좀 해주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술을 고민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성형외과 의사로서 이제 저희 병원에도 이런 분들이 많이 찾아오십니다. 그런 분들의 마음을 저는 잘 이해하기 때문에 수술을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고요. 수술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유선은 거의 없고 지방이 발달한 경우에는 이제 지방흡입만으로 충분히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지방 더하기 그 속에 유선이 발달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방흡입과 유선조직 절제술 두 가지 방법 동시에 하는 그런 수술을 통해서 이 부분을 잘 개선시킬 수가 있는데, 조직을 절제할 때는 유륜에 아주 작은 절개를 해서 물론 거의 흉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다만 이 수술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다른 성형수술과 마찬가지로 알맞은 양을 제거해야 된다는 겁니다. 너무 많은 양을 제거를 하게 되면 그 부분이 쑥 들어가게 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은 정확하게 필요한 만큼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수술 후 재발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턱살, 턱 밑에 있는 지방을 제대로만 잘 제거한다면 이 부분도 역시 잘 찌지 않듯이 여유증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필요한 만큼을 제거한다면 거의 평생 재발하지 않습니다. 여유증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정확하게만 수술을 한다면 이 부분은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집에서 그냥 꿍꿍 혼자서 이렇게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